I'm not afraid of.
그리고 심지어 카푸는 아직 안 팔린 상태. 자, 주인분! 우리 대화 좀 할까? 크로스 하한가 주인분! 자, 우리 주인분의 대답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밝은 노래 좀 듣고 갈게. 믹슈한테 스케줄 보내시면 돼요. 옆에서 받고 있어. 아이고, 스페인 라울상님께서 100개 업체 쓰리합니다.
자, 스페인!
라울상!
스페인!
라울상 짱짱짱짱! 라울상님도 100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크로스를 좀 싸게 주시면 주인분이 원하는 또 이제 뭐 제가 또 소원도 들어드리고 하니까 편하게, 예, 뭐 좀 파시고 저한테 뭐 스쿼드도 가능하고 아니면 뭐 선물은 아까 이거 패키지 받았던 거야. 받았던 거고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대낙 한 번만 이따 해도 아우 알겠습니다. 대낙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 타이밍을 그럼 매체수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주인분. 제가 이렇게 한번 올리시면 됩니다. 매체수 주인 보십시오. 보셨죠? 이런 느낌으로 한번 올리시면 돼요. 그럼 안 뺏길 일 절대 없으니까. 알겠지? 오케이. 잠깐만 개인기 좀 치고 올게요. 잠깐만 주인 지금 올리시면 안 되고 혹시나 장난으로 저격하는 사람이 있어서 개인기 치고. 오케이. 자, 개인기 치고, 개인기 치고 한 번 더 치고 또 치고, 좋았고 바로 중거리 슛 때려주고. 오케이. 자, 내 다음 상품이 밀러라고. 자, 한 번 더. 5성이 없어. 5성 포돌스키 있는데. 자, 개인기 한번 치고, 치고, 스쿱턴 친 다음에 치고, 치고, 치고.
에이! 잠깐 뭐야? 팔렸어? 에이, 말도 안 돼. 이거 누가 뺏어가. 주인 내리셨겠지. 형이 안 사서.
야, 개오바야, 진짜.
아니, 말도 안 되지.
아, 진짜 개오바야. 주인분 지금 팔렸나요? 못 샀냐고요? 아, 이걸 누가 사가? 나 아니면.
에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팔렸대, 주인분이. 아. 아.
진짜야? 주인분? 지금 진짜입니까? 아, 진짜 이걸 사간다고?
아.
없네. 강화제 쓰려고.
뭘 망설여. 바로 샀는데 거의 진짜 반타로. 아, 나 진짜 어이없다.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진짜. 저게 팔려. 대박이다.
상한가에 사실래요? 아, 이제 거짓말인 것 같은데 진짜야? 아니, 연기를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올리는 거 오빠 팔렸잖아. 아, 진짜 어이없다.
내가 뭘 지금 올려. 제가 갖고 있지도 않은데.
강화할까?
아, 형, 개오바, 이거.
어떤 새끼 뺏어간 것 같은데?
아,
강화하면 붙지 않겠냐?
아, 지금, 아, 나 또 7강 왜 있어?
야, 부캐에서 강화할까? 100억짜리 하나 있지 않냐? 76이면 붙지 않냐?
아, 이게 붙겠어요, 이게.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아, 씨.
아,
아, 저 맨날 매물을 맨날 뺏어가, 진짜. 보면. 아, 씨.
근데 진짜 말이 안 된다.
상한가에 팔게요. 아, 저 새끼는 저 어그로 같은데, 저거.
아,
하, 진짜. 그냥 조져볼까, 그냥. 6, 만약에 내가 볼 때 이거 붙으면 우리가 이득이야.
예. 아, 붙으면
76 붙으면 200억에 해서 100억 이득 보는 거야.
이득이긴, 아니, 이득이긴 한데, 이렇게 붙는 금카가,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야, 진짜 이건 아닌 것 같다, 진짜. 아, 지금 150만원 썼는데, 진짜. 아, 씨. 아, 우리 또 악동이가 또, 또 악동이 100점 씨야, 하면 악동!
아, 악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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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동.
악동, 짱짱짱짱, 악동이 고맙다.
짱짱짱, 고맙습니다.
우리 악동이도 매일 저 보내줄게, 퀵비 좀. 주인분! 아, 저 주인분 의심하는 건 좀 안 될 것 같아. 솔직히 내가 막 인증해달라고 보내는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고. 간장 스팸 10개 감사합니다. 음?
아유, 또 우리 악동아 빨리 일단 본방에서 빨리 넘어와봐. 악동아 빨리 킥비 보내서 빨리 본방에서 넘어와봐.
나.
자, 우리 맛방님께서 또 99개 또 악동이 또 한 번 100개 부자인 쓰야라!
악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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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동.
악동! 악동! 당당당당!
악동, 와, 400개.
악동이가 또 400개째! 감스 구구님이 또 99개!
나 500개째.
자, 악동이가 또 500개째 고맙다! 아우, 잘 받을게. 빨리 와! 빨리 넘어와봐. 주인분!
고맙습니다.
정말 죄송한데 일단 저기 혹시
형, 뭐 하려고?
아니야. 아, 솔직히 너무 쓰레기잖아, 그거 그지?
뭐. 아, 설마 지금.
아, 대낙은 주인분, 아! 대낙 해드릴게요. 아이디 좀 보내주세요. 대낙 해드릴게요.
<laughs>
와, 묵고 니가 사람이냐? 의심을 아니야. 대낙 해드린다고. 주인분 아이디 좀 보내주세요. 대낙 해드릴게요. 자, 대낙 해주세요. 대낙 해드릴게요. 대낙 일단 해보고, 예, 대낙은 뭐 해드릴 수 있잖아. 지금 비번 거기 믹슈한테 긴말로 보내주시면 돼요. <laughs> 뭐 의심하시네. 여러분들 의심하다뇨. 저를 뭘로 보세요. 전 지금 크로스에만 지금 집중돼 있어요. 아, 이건 진짜 오버 아니냐? 이거 갖고 간 사람은? 내가 알기로 이거 서버에 없거든? 하나밖에?
저거를 할리
이거 서버에 하나밖에 없는데 그거 쓰고 있는 사람
찾아낸다, 진짜.
찾아낸다.
진짜 찾아낸다, 진짜.
마! 울지 마라님 한개 감사합니다. 북구님 속보입니다. 뭔데요? 환경님 뭔데요? 뭔데요? 아, 속보인다고요? 아, <laughs> 나는 씨발.
아, 속보입니다, 부터.
나는 지금 무슨 급한 속보라고. 아우, 씨. 아, 나는 지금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지금 너무 혼자 긴박하니까 속보입니다.
속보인 줄 알았어요, 속보인 줄 알았어.
지금 누가 금카를 갖고 있대요. 이건 줄 알고. 아, 죄송합니다.
저 속보인 줄 알았어.
아, 씨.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난 지금 누가 금카 갖고 있다고 속보가 들어온 줄 알고. 예, 아, 예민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시는 솔직히 거의 지금 거의 2급이야. 거의 맨유 짰던 15 즐라탄 금카 이거 지금 나왔는데 이거 두 번 띄운 그 느낌입니다.
아, 진짜. 아, 먹고 싶다.
진짜로. 마, 내 퀵뷰는 감사, 한 개 감사합니다. 100개 퀵뷰 드립니다. 100개. 인베는 올라왔다고 그리? 지금? 230억에 올렸다고 토니 크로스 지금 금카? 이 새끼 저 새끼 블랙할까 저거? 어? 시세 나왔다고? 시세는 지금 한 장밖에 없는 거 아니야?
저 새끼가 진짜. 흥 삐져또님 감사합니다. 아, 없어. 낙신 것 같아 다 그냥. 아이씨. 야, 일단은 그러면 내가 아이디를 하나 파서 잘 쓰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잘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주인분하고, 예, 약간의 주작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약간 주작으로다가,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번엔 진짜 뺏겨가지고, 예, 좀 약간 야마 돌았던 거 다시 한번 <laughs> 생각하면서 많이 속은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잘 쓸게요, 주인분! 감사합니다! 월배 토니 크로스 금카 영입 완료합니다! 아, 오셨어. 자, 죄송합니다. 야, C8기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씨바부구야. 아니, 맨날 저기 나 좀 속으니까 한번 해볼만 했잖아, 그지? 가겠습니다. 자, 크로스 중미. 아우, C8기 축구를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폭동까지 하냐, 야. 아유, 무슨 폭동까지, 여러분들. 바로 만렙 한번 매기고, 예, 가겠습니다. 예.
우리 방 채팅을 처음 본다.
우리 방송에서 복동이 있는 건, 예, 처음인데.
처음 본다. 아, 채팅 빨리 올라와 좋다.
오랜만에 채팅 빠르고 좋네요.
어우, 좋네.
예, 여러분들 화력 감사합니다. 바로 만렙 매깁니다.
와, 화력보소. 와우.
아, 맨날 당하기만 해서, 맨날 당하기만 해갖고 한 번쯤은 매기고 싶었거든. 예, 좋았습니다.
와우, 근데 크로스 진짜 멋있다.
자, 월배 토니 크로스 금카 영입했고 가겠습니다. 41억 남았습니다. 스탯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 아, 그만해.
아, 또 시작됐다.
그만하자. 그만하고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스탯은 봐야 되니까 조용한 상태 스탯 한번 보고 다시 폭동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월배 토니 크로스 금카.
와우! 스텝 봐! 대박이다, 이거. 와.
야, 일단은 뭐 중미 쪽에 놓으면은 아마 최고의 이 독일 자원의 끝판왕이 아닌가라는 생각하면서 토니 크로스 금카. 우리 선우가 또 한 개 고맙 잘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자, 고메스, 클로제, 밀러와 포돌스키, 그리고 케디라, 람, 보아탱, 메르테, 프리츠, 노이어 이렇게 한번 완성해봤고, 자, 출정식 한번 가보면서 마지막 끝나지 않은 강화 41억으로 비오프 은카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까 이건 귀뚜라미 먹어야 되지 않겠냐고? 아니, 여러분 또 귀뚜라미까지 먹습니까? 예, 귀뚜라미까지는 아닌 것 같고 괜찮게 갈게요. 출정 가겠습니다. <laughs> 진짜. 아, 공격 이렇게 크로스, 고메스, 밀러, 포돌스키 놓고 크로스 수비 내려가서 수비 됐어.
얘를 CF 했으면 좀 별로겠지? 약간 공미 쪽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공미 쪽. 보아텡 우리 청현형이 붙여줬어. 야, 믹슈야! 안되겠다. 그 복동하는 사람 일단은 강퇴했다가 1시간 후에 풀어줘. 알았지?
오케이.
일단은 한 몇 명 강퇴했다가 일단은 1시간 후에 풀어줘. 여러분들, 아이, 저도 좀 장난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항상 여러분들만 당했는데. 그죠?
안녕.
1시간 후에 풀어줄게. 알겠지? 가겠습니다. 가자. 아, 등번호는 굳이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저 이제 전설 쓰기 때문에 약간 이제 클래스가 좀 달라졌으니까 눈갱 없이 보여드릴게요. 컴뽕 지금 제대로 서 있습니다. 갑니다. 아, 사과 아까 했잖아. 죄송하다고. 아까 죄송하다고 했잖아, 여러분들. 자, 부경 연기력 지렸습니다. 아, 연기 한번 해봤어, 오랜만에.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맨날 연기 개 못한다고.
그쵸.
이번에 연기 저렸죠?
유니폼, 유니폼.
자, 아, 유니폼, 이 새끼가 바꿔도 되잖아.
아, 쟤 벌써 이름 레디 처음에 박았어요.
아, 나 채팅창 보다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게요. 자, 아, 상대가 나 채팅창 보다가 제가 바꿔도 되는 거 나 왜 안 바꿨냐? 주인분! 계정 대낙해드릴게요.
받았어요.
알았어? 오케이, 대낙 해줘요.
네.
아, 근데 주인분이 센스가 좋았어. 이번에 주인분하고 합이 좋았어.
합의 좋아. 아,
자, 포돌스키. 주인분이 합이 정말 잘 맞네, 나랑. 저분 나랑 스쿼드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자, 좋았어. 아우, 까비. 아, 주인분 센스가 있다니까. 아, 역시 이제 뭐 보아텡 따위도, 아니, 보아텡이, 굴리트 따위도 보아텡에게 기가 막히게 일단 맡기기 때문에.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역습이다. 나이스 한 골 좋아서! 기가 막힌 패스! 전설에서도 이젠 이깁니다. 좋았습니다. 자, 토니거 샀어요. 아, 이제 본캐 순경 많이 할 거야. 나생망에도 본캐 위주로 좀 게임을 좀 많이 할 겁니다. 자, 굴리트까지 일단은 뭐 람이 좀 저지시켜주죠? 좋습니다. 좋았어. 잡아, 잡아. 조정 잡아주고 바로 역습 가자.
저도 진짜 낚였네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낚여줘야지. 진짜 나는 걱정되는 게 뭐였냐면 아까 <laughs> 어떤 분이 정확하게 하더라고. 주인이랑 믹슈랑 뿌꾸랑 셋이서 짜고 하는 거 아니냐?
세 명이서 짜?
정확했었어 진짜. 비오프 사죄의 의미로 여러분들 비오프 노잼을 강화하겠습니다.
와, 예?
괜찮죠? 사죄의 의미로 비오프 노잼을 강화할게요. 괜찮잖아 그러면. 재물 안 쓰고 붙일게. 알았지?
강포만 쓰고.
그럼 인정 아니야? 재물 안 쓰고 강포만 쓰고. 아, 노재물 노팅 오바야. 좀 써야 되는데. 와, 매병이 보세요! 야우, 또 한번 우리 또 팀 명인님께서 100개 붙인 쓰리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팀명의!
팀명인!
팀명의!
팀명인, 짱짱, 짜장짱! 팀명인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받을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 써야지, 나도. 좋습니다. 자, 케디라 좋았어. 그래도 여러분들 내가 뺏기는 거보다 내가 그래도 사는 게 좋지 않아?
근데 뺏겼으면 진짜.
진짜 뺏겼으면은 진짜 정말 저기 장난치다가 뺏겼으면은 정말 나 정색 빨았을 거야.
진짜 뺏겼으면은.
꺼메스!
처음 해본 건데, 이런 거.
아우, 근데 폭동 무섭네.
진짜 무섭네. 어우.
아우, 그냥 폭동 같은 거는 근데 제 방송 거의 폭동이 없기 때문에 뺏기면 개 같다고. 아, 뺏기면 진짜 저거 만약에 7카 있는 거 금카 갔어.
진짜 했어, 저거 진짜 했어.
좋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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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자, 이것까지만 막으면 일단 전반전 끝납니다. 나이스 보아텡. 아, 보아텡과 메르테 라인 좋아요. 일단 달달합니다. 예, 두 라인이 일단 거뜬하게 지켜주니까. 노팅 노강포 중에 선택하라고? 아, 재물, 아, 노재물 했잖아, 노재물. 튕기는 것만 하면 안 돼? 강포 쓰고? 여기. 팅은 어차피 의미 없다고? 강포는 써야지, 인간적으로. 좋습니다. 알겠어. 그러면 <laughs>
응,
와, 포도리스키 봐. 아우, 캐드라. 아우, 깜 쳐내지, 진짜, 이씨. 일단 노잼을 할 거고, 노팅 하겠습니다. 걸. 강포만 쓸게. 걸. 아우, 미칠 뻔했는데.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그러면 저기 뭐 사자 용서하는 걸로, 여러분들. 아, 알았어. 아, 이게 경기 이겨야 돼. 조졌다, 이거. 아, 먹혔다, 씨.
아, 여기 전설이지.
전설이에요.
아, 여기 전설이지.
상대가 몇 점인지 몰라요. 크로스 체감 어때? 아, 근데 애들이 체감은 다 좋아, 솔직하게. 체감은 기가 막혀. 아, 내가 볼 때 40억 다 버릴 것 같은 저거.
결국 그냥 상한가 산 느낌?
결국 뭔가 상한가에 사고 발락 안 뜬 느낌?
아, 강등했죠, 상대.
미안한데 강등 될 것 같은데, 나한테? 악동님, 악동아! 밥 먹었어? 우리 동이 또 오랜만에 또 아까 고맙다. 잘 받을게. 좋다. 파울입니다. 다행입니다. 자, 저 예를 들면 멀었겠죠? 동아, 너는 뭐 코앞이지. 그동안 쏜 게 있는데. 콩스 밑에 바로 너야. 아, 이게 안 들어가! 이게 안 들어가! 패키지 들어왔지? 얼마?
50만
오케이, 100짜리 있어?
괜찮은 것 같아요.
50?
네.
오케이. 나이스. 아, 매벽과 나이스 프리치입니다. 비오브 은카 들면 괜찮겠죠, 여러분들? 공격진에? 아, 깜짝이야. 괜찮겠지? 자꾸 넘어질 것 같아? 와, 굴리트 개사기다, 진짜. 와, 다행이고. 와, 굴리트 진짜 너무 무서워. 거의 원톱에 있는 것 같은데, 굴리트가? 다행입니다. 하, 내 비오브 은카는 아직도 있으나, 악동아. 요즘 피파 잘 안 하냐? 옛날에 진짜 악동이 팀이 개사기였는데, 진짜.
진짜, 왜야?
자, 굴리트 거의 톱인 것 같은데? 브리치 굴리트한테 개발리지, 당연히. 노이어 잘 막습니다.
그냥 주인공 그냥 대학 받아줘요.
대낙 받아드려요. 쿠폰, 주인공 근데 쿠폰 없는데 그냥 대낙 받아요? 혹시 이벤트로 나올 수도 있을까봐. 카스 형님!
형님 오셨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잠깐만, 나 끝나고 매니저 드릴게요. 오늘 스케줄 하시니까.
한번 드릴게요. 일찍 오셨네, 오늘.
나이스! 좋습니다. 추가골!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자, 출정식 이겼어. 오케이. 근데 연장전이네?
아직 뭐, 몰라.
낮에는 이제 이걸로만 게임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낮에는 여러분들 걸로 게임 못합니다. 예, 이해해주시고.
전설 A 가나요?
전설 이제 쭉 유지하면서 찍어놔야지. 나이스, 좋습니다. 부폰 오케이. 자, 전설은 실수 한 번으로 준다고? 네, 낙방합니다. 보안, 이거 전부 다 금카예요. 전부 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전부 다 금카. 보내고. 자, 보내면서. 아! 밑으로 보냈는데. 자, 보아테. 야, 메르테사코 진짜. 와, 저게 어떻게 여러분들. 키가 저렇게 근데 정말 빨라, 메르테사코. 나이스! 고메스가 추가골 좋습니다. 기가 막혔어. 메르테사코 보아텡 지리고 크로스 일단 존재감 없어.
크로스 존재.
<laughs> 일단 크로스 금카 일단 존재감 없었어 방금은.
<laughs> 겐지, 그냥 겐지.
오케이. 화났죠? 상대방? 네, 좋습니다. 자, 고메스 헤딩 역시 좋습니다. 세 골 다 헤딩 또 놓는데 기가 막혔고, 전설에서 자, 이제 계속 전설 유지하면서 아마 전설 B까지 팀이 좋기 때문에 팀빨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좋습니다.